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박찬대 원내대표 강성이냐라고 하면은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민주당 이번에 당선되신 모든 의원들 다 강성 아니겠습니까? 지금 전부 다 지금 친명으로 다 공천 과정에서 친명이 아닌 분들을 공천 학살이라고까지 이야기 나왔을 정도로 전부 다 친명 아닌 분들 다 배제가 됐잖아요.
그렇죠. 어, 네.
지금 민주당 계파 중에 비명 계파가 하나도 없어요. 전부 친명 계파란 말입니다.
음, 네.
모든 당선인들이 지금 개혁 성향이시고 강성 성향이신데 그냥 그 중에 한 분이 그냥 의원이 되신 그 중에 한 분이 원내대표가 되신 거다.
네네.
그냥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번에 특히 또 이제 원내대표 단을 전부 다 초선으로 꾸렸지 않습니까? 강력하게 밀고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의 원내대표단을 두겠다라는 의지가 반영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것도 보면은 전국민 25만 원이라든가 아니면 뭐 윤석열 대통령께서 거부권 쓰셨던 8개 법안 전부 다 재추진하겠다 이런 거는 분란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음, 네.
22대 국회가 굉장히 뜨겁게 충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그 이제 이재명 대표가 다음 당대표를 또 하느냐 마느냐 지금 굉장히 많이 주목이 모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이재명 당대표가 굳이 당대표를 또 할 이유는 없어요.
네. 네네. 음, 음,
이거 자체가 저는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조정식 같은 분들이 관리형 당대표 해도 된다. 굳이 또 당대표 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오늘 생각을 조금 수정을 할게요.
음,
조금 수정을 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제 여름 지나면은 위증교사라든가 공직선거법 관련한 1심 선고가 나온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1심 선고 결과가.
음,
그러면은 그때 됐었을 때 이재명 당대표를 지키기 위해 방탄국회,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를 지키기 위해서 강성 단일 대우 투쟁, 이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사실은 이재명 당대표가 당대표가 아닌 상황에서 그렇게 진행을 하기에는 뭔가 변수도 있을 것 같고, 당대표가 갑자기 변심할 수도 있으니까요.
어, 네.
사람 마음 모르는 거니까. 그것도 아니라고 하면 사실은 명분이 아니 없어요. 당대표 아닌 사람을 비호하기 위해서 방탄국회를 한다? 그건 제가 볼 때 좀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재명 당대표가 이번에 당선인 간담회에서 가서 하셨던 이야기가 따로 또 같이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음, 네.
본인의 개혁 성향 가지고 있는 거 본인의 특성은 그대로 가져가되 그것과 별개로 이제 당론으로 지금 들고 가는 거는 무조건 올인해야 된다.
음,
이렇게 이야기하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런 말씀을 비춰봐서 생각을 해본다 하면은 당대표를 계속 유지하는 게 본인의 추후의 정치적인 전망에 조금 더 유리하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전당대회는 열더라도 합의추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음.